분데스리가 같은 경우 한국 선수를 쓸 수 있는 팀들이 생각보다 많은 편인데 황희찬도 쓸 수 있고 손흥민도 쓸 수 있는 팀이 있다고. 오늘 가져온 함부르크는 5백을 사용했고 여러분이 아실만한 선수가 많을 것 같아요. 이 팀의 핵심 선수를 알려주자면 바로 아이콘 반니 6화겠지? 부담가치 3.9조의 급여는 모두 사용했어요. 달리면 멈출 수 없는 선수 황소 황희찬, 약발 4 아이콘 반니가 무려 6화. 매콤한 스탯을 보여주는 토티 손흥민, 중거리와 감차가 좋은 차라놀루, 고급여 풀백 코스티치, 괴물 수비수 보아텡까지. 손흥민이 사이드를 열어주고 반니가 열심히 달려가 공을 잡고 깔끔한 마무리까지. 바델이 반니한테 스루패스, 드래그백, ZS, cutback 깔끔하구만. 황희찬과 반니의 2대1 패스, 퍼터. 반니한테 줘도 득점할 수 있지만 차라놀루 제또디는 못 참겠지. 오나나의 깔끔한 태클. 공격수끼리 패스를 주고 받다. 제또디. 자, 황소 달려가요. 득점하기 참 쉽죠. 퍼터. 황희찬으로 어그로 끌어주고 반니가 깔끔하게 마무리. 힐 플릭을 써야 하는 이유. 따다. 상대 수비 무너뜨리기 좋죠. 깔끔한 연계 플레이 보여줄게. QW. 함부르크 같은 경우 이번에 8천억과 4조 팀을 한 번씩 써봤는데 두 팀 모두 수비와 중원이 아쉬웠어요. 수비는 좌측이 좋다면 우측이 아쉬운 느낌이기도 했고 중원은 쓸 수 있는 선수 선택지가 거의 없더라.